뒤에 다 탈게요. 네. 안 쓴다면서요. 두 번 이상 안 봐도.
브이로그용으로 찍고 있는.
나갔니?
떴잖니.
뭐가 대단한 거지?
대단하다. 원본을 찾고 똑같이 하는.
너무
다들 각자의 개성으로 칠해놓은 사진만 나오는데.
폭죽 트니피.
방글핑? 얘인 것 같아.
당근 진짜 잘 그렸다.
진짜.
아, 힘들어.
다음 사람이 중요하네.
네.
악은 눈을 뜨고 서로를 확인하세요.
네?
뭐라고요?
악은
눈을 뜨고 서로를 확인하세요. 악은.
그러니까
<laughs> 토끼 기다리고 있는데
나도 토끼 기다리고 난 악어 기다리고 있었는데. 나 hisutamine 나온 거야?
어. 들어가서 또 찍자. 응. <laughs> 내가 잠드는 거 아니야?
너무 귀엽다.
제가 올해 1월부터 6월까지 6개월 동안 회사 인턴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게 끝이 나는데 팀원분들한테 너무 배운 것도 많고 진짜 진짜 너무 고마워가지고 선물을 준비했거든요. 쿠키 세트를 주문을 했는데 여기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하나하나 이름이 적혀 있어요. 팀원분들이 총 15명이 넘어가지고, 그리고 저희 멘토님은 술을 엄청 좋아하셔가지고 멘토님 거는 전통주를 하나 주문을 했습니다. 근데 쿠키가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이름이 적혀져 있어요. 그래서 쿠키랑 그리고 카드들 써가지고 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요즘에 일회용 배터리 파는 거 알아? 응, 그림.
고구마 하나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먹자.
열어보자고. 엥?
뭐야?
<laughs> 뭐야?
뭐야? 카드가 아니었어? 야, 근데 되게 예쁘다.
이거. 그니까.
진짜 예쁜데?
잘 샀는데?
완전.
이쁜데 기계해.
어. 그리고 색깔도 너무 예뻐.
그니까.
미묘하다. <laughs> 우와.
오, 맛있겠다.
우와, 대박.
응.
오.
난 이 색조합이.
우리 길이 연결돼 있어.
그러니까. 어머. 네? 마시멜로 같아.
아니, 브러쉬.
Flirting 실패.
그런 게 어려워서 지구과학을 못했지. 아직도 생각나.
기만자.
어떻게 이렇게 청초하지, 사람이?
근데 지금이랑 비슷한 것 같다? 주민. 초점 잘 잡혔나요? 네. 진짜 오랜만. 근데 약간 완전 너 감성.
혹시 이거 하셨나요? 한 번 더 봐달라고 올려놨습니다. 공유 문서에 카드 뉴스 만들어놨어요. 문법이나 이런 거 한 번 더 체크하려고. 굉장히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예쁘다.
네, 좀 구분을 해서 찾아봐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6개월 동안 심화 실습을 끝냈잖아요. 그래서 매주 주별 보고서를 썼었거든요. 그동안 썼던 실습 보고서랑 그리고 어떤 심화 실습 했는지랑 그리고 포스터 넣고 포스터 내용 요약해서 넣고 출석부 사인 받아서 넣고 해서 최종 보고서까지 만들었습니다. 이거 제출하면 진짜 진짜 종강이에요.
저의 괄사템들. 맨날 하고 싶은데 맨날은 못하고 생각날 때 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보면서 할 거예요. 렌즈를 새로운 걸 사봤는데 글로이 블랙 원데이거든요. 근데 색깔이 완전 예뻐서 추천드립니다. 제가 2주 동안 치앙마이에 가거든요. 그래서 요즘에 출국 준비하느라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 그래도 여름방학 계획 간단하게 얘기해보고 만다라트도 다시 한번 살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가 우선 방학 때 세워놓은 일정들이 있어서 그거를 먼저 말씀드리면, 일단 제가 6월 말부터 2주 동안 치앙마이에 가요. 근데 이게 일주일은 친구들이랑 자유여행을 하는 거고, 그리고 나머지 7일 정도는 제가 APPS라는 거에 가요. 이게 뭐냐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국제약학대학생연합이 있고, 여기에서 관련돼가지고 행사가 매년 2개 정도 열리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APPS, APPS라고 해서 요거는 아시아 지부에 있는 국제약학 대학생들이 모이는 행사고, 그리고 하나는 World Congress라고 해가지고 전 세계에 있는 약학 대학생들이 모이는 행사, 이렇게 두 가지가 여름에 열려요. 둘 다 한 일주일에서 8일, 7일, 8일 이 정도 열리는데 제가 이번에 둘 다 참가를 합니다. 그래서 APPS에서는 뭘 하냐 이렇게 스케줄표가 나와 있는데 보시면은 심포지엄, 워크샵 이렇게 해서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여러 가지 강연들, 약학 관련 강연들을 들을 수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심포지엄이랑 워크샵이 낮에 있는데 중간중간에 약학 퀴즈 대회, 복약 상담 대회, 그리고 제약산업 대회 이런 대회들이 중간중간 열립니다. 저는 이번에 친구랑 같이 약학 퀴즈 대회 나가게 되었고요. 그리고 여기서 저녁 행사가 진짜 핵심인데 Thai night, international night 이런 식으로 해서 다 같이 socialing 할 수 있는 그런 행사들이 밤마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약하자면 낮에는 워크샵 수업을 듣고 저녁에는 socialing하고 끝나고는 다 같이 술 마시러 나가고 이런 행사를 갑니다.
근데 여기서 International Night이라고 있잖아요. 여기서 춤을 춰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제는 H.O.T의 캔디를 연습을 하고 왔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앱스를 2주 갔다 와서 제가 이번 방학 때는 시험을 하나 볼 예정이에요. 이게 일주일 정도 공부하고 볼 건데 어떤 시험인지는 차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제가 World Congress를 간다고 했잖아요. 근데 저는 월콘에서 행사를 주최를 담당하고 있어요. 제 브이로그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아까 여기 밤 행사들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World Congress에서 제가 International Night이랑 Sports Night 이거를 부국장으로 맡아서 회의를 매주 이끌고 행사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7월 말부터는 이 행사가 연세대학교 국제캠퍼스에서 열리거든요. 그래서 현장 답사도 좀 많이 가고 일을 좀 많이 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8월 9일부터 드디어 월콘이 열립니다. 제가 12월부터 준비했던 월콘이 열려서 이 행사를 잘 마무리하는 게 목표고, 그리고 제가 8월 말에 이제 조치원으로 이사를 다시 가요. 제가 이제 6학년 2학기니까 국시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저희 학교는 또 특이하게 전공을 3과목 정도 들어서 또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병행하면서 국시 준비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2학기 때도 라이브 종종 키도록 할게요. 아무튼 이렇게 제 방학 일정이 짜여져 있는데 저는 치앙마이 가서도 헬스 하려고 다 헬스장 있는 거 체크하고 호텔을 끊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방학 때 운동은 헬스랑 그리고 스트레칭. 제가 요즘에 홈트 스트레칭에 완전 꽂혀가지고 스트레칭을 좀 열심히 하고, 아까 말씀드렸던 시험 하나 보는 거 이외에는 다 책을 읽는 시간을 많이 가지려고 합니다. 제가 책 읽으면서 괜찮은 책들은 브이로그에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지금 사놓은 책이 엄청 많은데 지금 읽고 있는 거는 요거거든요. 이거 소설책인데 약간 좀 다크하긴 해요. 근데 제가 아직 2권까지 안 넘어가서 잘은 모르겠지만 현재로서는 아주 재밌게 읽고 있습니다. 제가 앱스 행사 가서도 브이로그 찍어 올 테니까 이게 좀 특이한 행사잖아요. 국제 약대생들이 만나는 행사고 매년 다른 나라에서 열리는 행사고, 그래서 제가 가서 현장감 있게 어떤 식으로 행사가 진행이 되는지 브이로그에 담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 그래도 며칠 전에 조 배정된 게 나왔는데 막 필리핀 친구들 있고 대만, 필리핀, 뭐 뉴질랜드 이렇게 해서 총 15명 정도 한 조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열심히 친해져 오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방학 때는 진짜 Q&A를 찍을 생각입니다. 제가 진짜 식단부터 공부 습관 같은 거, 동기 같은 거 질문을 진짜 많이 받았는데 한 번 찍었었는데 그게 너무 마음에 안 들고 편집할 시간이 부족해서 미뤘었거든요. 이젠 방학이니까 여행 갔다 와서 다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동을 하면서 제가 이번에는 유지 말고 살을 좀 빼보려고 이번 방학 때 사실 여행을 가서 살을 뺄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한 2kg 정도? 두 달 동안 2kg 정도 빼는 게 또 목표입니다. 그 외에는 자기관리 생활 습관을 좀 견고히 하려고 합니다. 이게 제가 스트레칭에 좀 꽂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요즘에 스트레칭, 마사지, 괄사, 팩 이런 거에 좀 셀프 케어? 이런 거에 좀 관심이 생겨서 그런 거에 좀 신경을 써보려고 합니다. 이게 셀프 케어라는 게 그냥 외적인 거 말고도 생활 습관 개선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이불 개는 걸 정말 중요시 여기거든요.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자기 관리? 그런 거를 한 번 더 견고히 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이번 방학 때는 앱스, 월콘 이렇게 국제 약대생 행사에 참여할 예정이고 자격증 시험 하나 볼 예정입니다. 나머지는 독서 열심히 하기, 운동하면서 한 1kg 정도 빼기, 자기 관리 다시 한번 돌아보고 좀 더 견고히 하기, 이렇게 두 달을 보낼 예정입니다. 그리고 제가 매년 말마다 하는 게 만다라트가 있잖아요. 그거를 지금 몇 년 동안 해오고 있는데 또 6월쯤에 제가 한번 중간 점검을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제가 잘 하고 있는지 체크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건강부터 보면은 제가 아토피가 있어가지고 아토피를 꾸준히 관리하고 있는데 아토피 꾸준히 관리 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 의식적으로 2리터 이상 마시기. 이거 진짜 힘들더라고요. 사실 2리터까지는 아직 못 마시고 있는 것 같아서 나머지 6개월은 신경을 쓰려고 합니다. 그리고 헬스장이랑 발레는 계속 꾸준히 잘 다녔고 영양제도 매일매일 잘 챙겨 먹고 있고, 그리고 탄단지 기록, 이거는 제가 인아웃 어플로 하고 있는데 매일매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잘 하고 있고, 커피 2잔 이하로 줄이기, 이거 진짜 힘들었는데 2잔 이하로 거의 줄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직 1학기 성적이 나오진 않았는데 둘 다 A뿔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얘도 색칠을 할게요, 우선. 그리고 스포츠 영양 코치 레벨 2 이것도 잘 땄고요. 매경 테스트는 아마 올해 볼 생각이고, 그리고 자기 발전에서 프로필 사진 촬영이랑 많이 걸어 다니는 거, 그리고 수면 시간 규칙적으로 12시부터 6시는 아니고 좀 더 짧게 자긴 했었는데 되게 규칙적으로 수면 잘 하고 있고요. 그리고 기록, 제가 노션이랑 블로그를 이용을 하고 있는데 노션에도 이번 6개월 동안 인턴 한 거를 싹 다 업로드를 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카이브 열심히 만들고 있고 영화랑 책 그리고 약학시사 정리 이런 거 다 잘 하고 있고 감사일기로 하루 회고하는 거, 이거는 제가 아이폰 일기 어플 이용해서 잘 하고 있습니다. 기록은 되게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토스 어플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가계부랑 주식 꾸준히 하고 있고 코딩 강의는 제가 다 들었어요. 이렇게 만다라트 중간 점검을 해봤는데요. 제가 다시 보니까 못 지키고 있는 것들도 있어가지고 남은 6개월은 방향을 잘 잡아서 올해 말에는 90% 이상 색칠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특히 이 마인드 부분은 제가 정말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문장들을 적어 놓은 거여서 다시 한번 이걸 회고하게 되네요. 그래서 이렇게 대략적으로 제가 방학을 어떻게 보낼 건지 한번 체크를 해봤는데 저는 이런 사소한 습관들이 결국에는 큰 자기 발전을 가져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거대한 목표가 아니라 사소한 생활 습관들을 개선을 하고 자기 관리를 좀 더 견고히 해보고자 하는 목표를 이번 방학 때 세운 것도 있어요. 다들 만다라트 한 번씩 점검해보시고 이번 방학에는 거대한 목표가 아니어도 좋으니까 사소한 목표 하나씩 세워서 아, 이거는 잘 해내야겠다, 이런 조그만 목표들을 세우고 실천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약대 친구들 만나러 압구정을 가야 돼가지고 이제 슬슬 나가보려고 합니다. 오늘 만나는 친구들은 강원대 약대, 동덕여대 약대, 그리고 중앙대 약대 친구들이에요. 제가 웬만해서는 출국 전에 약속 안 잡으려고 했는데 진짜 친해서 나갑니다. 아무튼 나가보겠습니다.
잘 찍었대 누나. 근데 아까 전에 놀라운 거는 원준이 형이 보내게 남지가 찍은 거래.
외모도 좋았거든. 근데
후카바 가는 거야?
어디 가는 거야? 너무 이 컷이 너무 마음에 들어. 이 컷이.
너무 상콤해.
와, 대박.
과자 더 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혹시 흡연하시나요? 아니요, 한 번도. 아, 그럼 좀 어려우실 수 있는데 폐호흡이라 그래서 이거를 입으로만 숨을 쉬시면 되는 거거든요.